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오늘 영상은 출판사 페이지2북스에서 나온 돈 버는 경제상식 베스트 10을 소개해드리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어 출판사 페이지2북스의 허락을 받아 돈 버는 경제상식 베스트 10 책의 일부를 읽어드리는 내용도 이 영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 첨단 기술을 주도하고 있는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기업들이 연이어 한국 기업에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삼성전자의 차세대 자율주행 칩 생산을 맡겼습니다. 차세대 자율주행 칩은 자율주행 기능이 불완전하다는 공격을 받고 있는 테슬라가 명운을 걸고 있는 칩입니다. 그런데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가 칩 설계 능력과 공정 기술에서 대만의 TSMC를 제치고 테슬라의 2세대 자율주행 칩 HW 4.0의 생산을 맡게 된 것입니다. 이 자율주행 칩은 내년 2분기부터 테슬라 전기차에 장착돼 자율주행 관련 데이터 처리를 담당하게 될 핵심 반도체입니다. 테슬라는 삼성전자와 TSMC를 놓고 저울질했지만 결국 테슬라가 핵심 반도체를 생산하는데 삼성을 선택한 이유는 삼성이 칩 설계 지원, 가격 대비 성능, 장기적인 협력 가능성 등에서 TSMC보다 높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정치적인 이슈도 있습니다. 중국 시장을 노리는 테슬라 입장에서 대만의 부품을 채택하는 것은 상당한 리스크가 따릅니다. 이 점을 노린 일본은 그간 대만의 TSMC와 반도체 협력을 통해 일본에서 반도체를 생산하는 방안을 여러 차례 제안해왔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특출난 제조 기술을 가진 것도 아니고 인건비가 저렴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지진 문제 때문에 반도체 수급이 불안정해질 수 있는 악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결국 TSMC 입장에서는 Made in Japan을 만들기 위해 원가 경쟁력을 악화시켜야 하는 문제를 갖게 되는데요. 하지만 미국이나 유럽 기업들 입장에서 중국과의 정치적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해 이런 복잡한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기술적 완성도나 앞으로의 성장세 등을 고려했을 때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이 같은 문제점을 완전히 해결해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미국과 유럽 기업들로부터 꾸준한 러브콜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런 상황은 특이하게도 미국이라는 무대에서 삼성 계열사들끼리 붙게 되는 재미있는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인 리비안은 포드와 아마존 등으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받으며 전기차 업계에서 테슬라의 대항마로 평가받는 업체입니다. 얼마 전 리비안은 테슬라와 GM을 제치고 처음으로 전기 픽업 트럭을 시장에 내놓아서 주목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리비안이 내놓은 최초의 전기 픽업 트럭 R1T에는 삼성 SDI가 공급하는 2170 배터리 셀이 장착됩니다. 아마존 창업자인 제프 베이조스는 리비안의 전기 승합차 10만 대를 선주문하고 막대한 돈을 투자할 정도로 전기차 업체 리비안의 성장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배송용 차량 10만 대를 전부 리비안 차량으로 교체하겠다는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리비안의 전기 픽업 트럭이 달리려면 삼성 SDI의 배터리가 있어야만 합니다.
결국 테슬라는 자율주행을 위해 삼성전자의 반도체를 선택했고 아마존이 밀고 있는 리비안은 테슬라를 잡기 위해 삼성 SDI의 배터리를 채택한 것입니다. 두 회사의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삼성전자와 삼성 SDI는 수혜를 보게 되는 구조인데요. 삼성 SDI가 만든 전기차 배터리의 성능은 이미 세계적으로 입증된 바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 환경청으로부터 한 번 충전으로 가장 멀리 달리는 전기차로 인증받은 미국의 루시드 모터스의 전기차에 삼성 SDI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가 장착된 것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로써 삼성 SDI는 각형뿐만 아니라 원통형 배터리에서도 세계 최고의 기술을 과시하며 배터리 업계의 강자로 군림했던 일본의 파나소닉을 완전히 제쳤습니다. 전기차 경쟁이 과열되는 만큼 그에 필요한 핵심 자원을 선점하기 위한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배터리 금속 생산업체 글렌코어의 최고 경영자 이반 글라센버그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미국과 유럽 자동차 업체들이 코발트를 확보하지 않으면 향후 중국에 뒤처질 것이다. 중국 자동차 기업들이 아프리카 콩고에서 이미 대량으로 코발트를 선점한 상태다. 그의 경고처럼 미국이 가장 우려하는 원자재 중 하나는 하얀 석유라 불리는 코발트입니다. 코발트는 1990년대 후반부터 시작된 스마트폰의 열기와 2000년대 이후 시작된 전기차 바람이 더해지면서 배터리 소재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코발트는 콩고에 많이 분포합니다. 미국 지질조사국 자료를 보면 세계 코발트 매장량은 710만 톤 규모인데 이 가운데 절반가량이 콩고에 매장돼 있습니다. 콩고의 연간 생산량은 세계 생산량의 60%로 2위의 러시아를 압도합니다. 중국 자원개발업체들은 일찍부터 리튬이온 배터리 제조의 핵심 소재인 코발트를 선점하기 위해 아프리카 콩고 민주공화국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왔습니다. 그 결과 이미 중국은 콩고에서 생산되는 코발트의 40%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2012년 이후 중국의 콩고에 대한 투자 규모는 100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처럼 중국이 코발트를 선점해버리자 다급해진 미국은 중국이 희토류에 이어서 코발트로 세계적인 공급망을 뒤흔들 수 있다고 우려하며 미국과 유럽연합, 거기에 아프리카까지 합쳐진 3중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코발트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이 나서자 최근 중국의 코발트 투자에 제동이 걸리고 있습니다. 지난 25일 콩고의 펠릭스 치세케디 대통령은 중국 러양 몰리브덴의 콩고 광산에 대한 투자가 문제가 없는지 공정거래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도록 했습니다. 한마디로 계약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선언하고 감사에 착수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콩고 정부는 최근 텐케 광산의 실제 광물 매장량이 중국 기업과 초기 계약 당시 파악한 것보다 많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따라서 계약을 재검토하고 구체적인 조건을 다시 논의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중국 기업의 입장에서는 다 된 밥인 줄 알았던 투자에 갑자기 제동이 걸린 것입니다. 한국 역시 코발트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스마트폰은 물론 배터리 소재로 코발트의 역할이 절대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국 기업들이 선점해버린 상황에 기회를 엿보기 쉽지 않았는데요. 미국의 제재로 인해 콩고에서 중국의 영향력에 빈틈이 생기자 한국 기업들이 이를 파고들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여러 가지 우회 경로를 탐색하던 중 콩고 정부와의 활발한 교류를 위한 사회 간접시설에 투자를 진행했고 얼마 전 현대차가 의미 있는 수주에 성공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콩고 정부의 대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팰리세이드 500대를 공급한다는 소식이 나온 것입니다. 현대차는 앞으로 콩고 대통령 집무실 및 장차관급 고위공직자의 업무용 차량, 그리고 외교부 의전 차량 등으로 이용될 예정인데요. 더구나 현대의 팰리세이드가 도요타의 랜드크루저를 입찰 경쟁에서 꺾었다는 점이 우선 눈에 띄는 대목입니다. 일각에서는 현대차가 자동차를 주고 코발트를 받을 수 있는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이 분명 제동을 걸고 있고 콩고 내에서도 중국이 자국의 자원을 헐값에 싹쓸이하고 있다는 반중 정서가 커지고 있는 만큼 한국 기업들이 콩고의 코발트 광산 개발도 분명 가능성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테슬라에는 삼성의 자율주행 칩이, 전기차 업체 리비안에는 삼성 SDI의 배터리가, 그리고 현대차는 코발트 대국 콩고를 누비는 등 전기차 전쟁에서 한국 기업들이 대활약을 펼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들이 맞이한 기회 속에는 분명 개인 투자자들이 노릴 수 있는 투자의 기회도 있을 겁니다. 특히 최근 통신기술의 발달로 해외의 최신 뉴스들이 국내의 개개인들에게 굉장히 빠르게 전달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정보를 해석하여 자기만의 투자 방법을 정립한 분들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뉴스를 투자 수익으로 만든다는 것이 막연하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주식에 대한 최소한의 기본기는 있어야 자신의 결정에 확신이 생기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출판사 페이지투북스에서 나온 돈 버는 경제상식 베스트 10은 주식시장 왕초보를 위한 아주 기본적인 내용을 정리한 책입니다. 이 책의 작가는 경제 팟캐스트 1위 3프로TV 신과 함께의 고정으로 출연 중인 권순우 기자인데요. 3프로TV 신과 함께는 저도 경제 관련 통찰을 얻기 위해 매일 청취하고 있는 방송입니다. 권순우 기자님은 주로 에너지와 자동차 분야의 소식을 다루는데 에피소드를 들을 때마다 어렵고 재미없는 이야기를 정말 쉽게 이해시켜주는 달변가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역시나 이 책을 읽고 나서도 평소 권순우 기자님의 스타일대로 최대한 쉽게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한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권순우 기자의 돈 버는 경제상식 BEST10 책의 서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경제 기자입니다. 주식 투자 전문가는 아닙니다. 어떤 주식의 주가가 오를지 맞추는 일을 하지는 않으니까요. 하지만 투자자들이 투자에 참고할 만한 정보를 전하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전달하는 일을 합니다. 정보는 기승전결이 완벽한 형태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조각조각을 맞춰 그림을 만드는 퍼즐에 가깝습니다.
파편화된 정보를 가지고 다른 퍼즐이 뭐가 있을까를 추측해 확인하는 것이 취재의 과정입니다. 주식 투자에 입문하려면 공개되어 있는 기사와 공시 등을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본적인 제도와 용어, 산업 동향을 알아야 합니다. 매우 복잡해 보이는 관련 용어, 제도들은 역설적으로 더 편리하고 정확하게 세상을 파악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최대한 쉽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진 시장의 언어는 처음 보는 사람에게는 낯선 외계어로 느껴집니다. 따라서 단순히 용어를 외우는 식으로 접근하면 외우기도 힘들고 실제로 써먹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유상증자라는 단어를 외우는 것은 투자에 큰 도움이 안 됩니다. 기업이 유상증자를 왜 하는지 이해를 해야 이 일이 호재인지 악재인지 알 수 있습니다. 또 PER이라는 지표를 이해하고 외우는데 그치지 않고 내가 투자하려는 기업의 PER은 몇 배가 적정한지 판단할 줄 알아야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지요. 잘 들으셨나요? 제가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자면 왕초보를 위한 책인 만큼 어려운 스킬보다는 주식 투자에 대한 정말 기본적인 상식을 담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식에 대한 지식이 전무한 분들이나 학생들이 읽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주식 투자에 관심이 없는 분들도 경제 상식을 키우는 목적으로 읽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제와 주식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을 정립하고 싶으신 분들께 페이지투북스에서 나온 권순우 기자의 돈 버는 경제상식 베스트 10을 추천드립니다.